우리는 대부분 학교 선생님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청소년 지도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는 청소년 기본법에 따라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연수과정을 거친 후 여성가족부 장관으로부터 자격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교사가 교과서 위주의 지식교육을 담당한다면 청지사는 학교를 포함한 다양한 장소에서 자발적인 청소년 활동을 이끌어줍니다. 교사가 지성개발에 중점을 두면 청지사는 덕성 함양을 목표로 합니다. 교사가 전문가가 개발한 교육과정을 전달하는 역할이라면 청지사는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합니다. 또한 청소년 활동 시설에서 일하는데 그 중에는 수련관, 수련원, 청소년문화의집, 야영장, 유스호스텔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와 청소년들은 이러한 시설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청소년 수련관이나 문화의 집은 생활권에서 청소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종합수련시설로 학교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다양한 수련활동과 문화활동을 제공합니다. 여기에서는 동아리 활동, 성취포상제, 자원봉사, 진로교육, 요리, 바리스타 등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며 청소년 전문가인 청지사들이 활동을 이끌어 청소년들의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는 다양한 수련활동, 문화활동, 교류활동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부모님들은 청소년 수련관이나 청소년 문화의 집에 대한 관심을 갖고 다양한 활동을 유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청소년들도 이러한 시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입시라는 제도하에 많은 청소년이 활동에 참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청소년 시기에는 때로는 쉬고 여유로운 시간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며 성적은 다양한 장점 중 하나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부모님들은 자녀 교육에 대한 원칙을 세우고 청소년들도 자발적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 수련관이 더 많이 이용되면 청지사 선생님들은 바쁘게 될 수 있겠지만 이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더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부모님과 청소년들이 청소년 지도사와 청소년 수련관을 더 많이 활용하면 좋겠습니다.